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의 최신 Full Self Driving FSD 베타 버전 12 업데이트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 업데이트는 자율주행 기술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중요한 단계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죠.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테슬라는 최근 직원들을 대상으로 FSD 베타 버전 12.2.1을 배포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는 버전 12.2 배포 후 불과 일주일 만의 일입니다. 특히 이번 업데이트는 HW4 차량을 지원하여 이전 버전이 HW3 차량에만 배포되었던 것과는 다릅니다. 버전 12 업데이트는 자율주행 기술에서 중요한 진보를 의미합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테슬라는 더욱 안전하고 정확한 자율주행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어요. 과거 버전 11과 비교했을 때 대중에게 공개되기까지 약 3개월의 기간이 소요되었다고 하니 버전 12 업데이트의 공개도 그리 멀지 않았다고 할 수 있겠죠. 이번 업데이트는 지난해 11월부터 직원들을 대상으로 한정된 배포가 시작되었으며 여러 차례의 부분 업데이트를 거쳐 점차 그 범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지난 12월 버전 12가 추가 테스트를 거치고 있다고 언급했는데요. 이는 테슬라가 품질과 안전성에 더욱 중점을 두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버전 12 베타의 배포는 지난 6월 일론 머스크의 발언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8월 QA 드라이버들에 의한 테스트, 11월에 초기 직원 그룹 배포를 거쳐 최근에는 1만 5천 대 이상의 테슬라 직원 소유 차량으로 확대되었죠. 이는 곧 대중에게도 공개될 가능성이 높음을 시사합니다. 테슬라의 FSD 기술에 대한 사용자들의 기대는 매우 큽니다. 특히 버전 12 업데이트에 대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이들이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자율주행 기능을 기대하고 있어요. 테슬라 스코프와 같은 플랫폼을 통해 직원들과 특별 그룹의 테스트 과정에 대한 정보가 공유되고 있죠. 테슬라의 FSD 베타 버전 12는 단순히 한 차례의 업데이트를 넘어서 자율주행 기술의 미래를 형성하는 중요한 발걸음입니다. 이 기술이 완전히 구현되면 우리의 일상과 이동 방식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테슬라는 FSD 기술을 통해 자동차 산업뿐만 아니라 교통 시스템 전반의 혁신을 가져오려고 합니다. 이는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의 장기적인 비전의 일부로 지속 가능한 미래로의 전환을 가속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테슬라의 FSD 베타 버전 12 업데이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